fserver.c 이제 메인 프로 main 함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번째 줄이요. main int int main int argc character point argv 이렇게 돼 있고 되어 있거든요. 자, 이, 이 프로그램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서버 프로그램이요. 어떻게 사용할 거냐면, 자, 사용 방법은 자, 프로그램 이름 자, 점 슬래시 이렇게 하겠습니다. 현재 디렉토리에 fserver라는 이름으로 사용할 거고요. fserver 포트 번호 팔팔팔팔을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칠 겁니다. 이때 이, 이 그것과 팔팔팔팔도 글자로 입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개수, 자, 내가 명령어에서 프롬프트에서 리눅스 명령어 프롬프트에서 명령을 수행하면 이 수행의 개수 하나, 두 개죠. 이거를 argument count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argument count 값은 한 개, 두 개이기 때문에 argc 값에 argc 값에 자동적으로 이가 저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르지씨는 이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르지브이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character point argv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이거는 제가 포인터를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포인터의 오른쪽에 있는 거는 다 주소값입니다. 그러니까 아르지브이 영에는 영은 주소가 있는데 이 주소가 가리키는 것을 봤더니 주소가 가리키는 곳을 가서 봤더니 요, 요 글자가 있는 거예요. 점 슬래시 fserver라는 글자가 저장되어 있고 아르지브이 일에는 주소가 저장되어 있는데 이, 이, 이 배열에 주소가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배열이잖아요. 배열에 주소가 저장되어 있는데 이 주소가 가리키는 곳을 들여다가서 봤더니 글자 팔팔팔팔이 저장되어 있는 겁니다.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argument vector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됐죠? 자, 그래서 아르지씨에는 이가 저장되고요. 아르지브이 영에는 주소가 저장되는데 그 주소가 가리키는 곳에 점 슬래시 f 서버 아르지브이의 주소가 저장되고 그 주소가 가리키는 곳에 팔팔팔팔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자, 사십 번 줄에 가로 열고는 main 함수 시작이고요. 그 다음에 사십일 번째 줄서부터 변수가 선언되어 있는데 SFD, CFD, 포트 다 정수형으로 선언됐었잖아요. 자, 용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도는 어떤 용도로 사용할 거냐 하면 에스에프디는 서버 소켓 생성할 때, 자, 프로세스 간에 통신할 때 소켓이라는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 F서버가 F서버가 소켓을 생성할 때 socket 함수를 이용해서 소켓을 생성할 때 이 이 소켓 식별자, 소켓 식별자, socket descriptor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숫자로 식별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영 번, 이미 앞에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요. 영 번, 일 번, 이 번은 standard in, standard out, standard error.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앱에서 소켓을 생성하면 삼 번 소켓서부터 지정을 해 줍니다. 그래서 삼 번 소켓이라고 우리는 그냥 일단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는 아마 서버, S는 socket. 자, 요거 F 서버의 삼 번 서버 소켓이고요. 그 다음에 씨에프디는 씨에프디는 만일에 클라이언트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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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속 설정 요청이 오면 접속 설정이 요청이 오면 접속이 이제 이 클라이언트에서 connect라는 함수에 의해서 connect라는 함수에 의해서 함수로 서버에게 접속 설정 요청을 하거든요. 그럼 서버는 삼 번 소켓에서 접속을 기다리고 있다가 접속이 이제 완료가 되잖아요. 새로운 접속이 생성이 되면 자기랑 똑같은 걸 하나 복제를 합니다. 자기랑 똑같은 걸 복제를 해요. 그래서 얘가 삼 번 소켓이니까 그 다음에 사용하지 않은 번호 사 번 소켓, 이렇게 자기랑 똑같은 거를 복제를 합니다. 복제. 그리고 그 다음에는 누 어떻게 통신을 하냐면은 바로 이 복제된 소켓과 이 클라이언트는 이제는 삼 번 소켓이 아니라 이 사 번 소켓과 사 번 소켓과 데이터를 주고받게 됩니다. 요런, 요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때 사용하는 소켓 씨에프디가 바로 요 소, 복제된 소켓. 자, 요 삼, 요 소켓에서 접속을, 접속을 받아들이는 소켓은 S, 에스에프디고요. 복제된 소켓을 씨에프디라고 이 프로그램에서는 변수 이름을 정했습니다. 자, 포트 번호를 위한 그 정수값이고요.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의 랜은 어, 서버는 클라이언트로부터 접속 설정을 받을 때 클라이언트의 정보, AFINET, IP 주소, 포트 번호 있잖아요. 이 크기를 크기를 저장을 해야 돼요. 그거는 이제 문법이 그래요. 그래서 클라이언트의 그 정보 크기, 클라이언트의 정보 크기를 저장할 변수가 client len이 되겠습니다. 자, client len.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서버나 클라이언트에 우리 앞에서 구조체 타입 배웠잖아요. struct sock addr in이니까 client len도 struct sock addr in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자, 지우고요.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옮겨서, 자, 그 다음에는 사십이 번째 줄입니다. 사십이 번째 줄. 사십이 번째 줄에 파일 포인터가 되겠습니다. 자, 파일 포인터. 사십일 번째 줄의 파일 포인터는 이제 이, 이 프로그램 없지만 하여튼 파일에서 읽을 서버는 클라이언트로부터 읽을 파일, 그러니까 파일 이름을 받으면 그 파일을 오픈을 해가지고 파일을 이제 오픈해서 파일로부터 파일을 읽고 읽은 정보를 클라이언트한테 보낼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일에 관련된 그 포인터가 바로 FP, 파일 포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삼 번째 줄에 character in message max line, character out message max lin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클라이언트, 이제 서버는 클라이언트로부터 파일명, 파일 이름을 그 받게 되는데요. 최대 몇 바이트까지 받을 거냐면 최대 백 바이트까지 받겠다. 그래서 in message는 in message는 그 클라이언트로부터 받는 파일에, 그러니까 클라이언트로부터 어, 전송되어 온 파일의 이름, 파일의 이름을 저장할 공간이 되겠습니다. in 메시지는 파일의 이름을 저장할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out 메시지는 서버에서 현재 사용하고 있지 않고요. 자, 사십사 번째 줄이요. 사십사 번째 줄에 조금 더 키워볼까요? 자, 사십사 번째 줄에 struct sock addr in server addr client addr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 이미 앞에서 헤더 파일에서 배웠기 때문에 server addr은 서버 정보, 즉 AF_INET, SYN family죠. 그 다음에 포트 번호, SYN port, 포트 번호, IP 주소, SYN addr, IP 주소를 저장할 공간, 변수가 되겠습니다. 서버, 서버에 서버가 유일한 이름을 지정을 해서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한 출생신고서 같은 양식이 바로 struct sock addr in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했고요. client addr은 클라이언트의 IP 주소 정보를 저장할 공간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client addr도 SYN family, SYN port, SYN addr 요 세 개 멤버를 갖는 구조체, 구조체를, 구조체를 갖는 변수가 되겠습니다. 자, 클라이언트 정, 서버 정보를 저장할 공간, 클라이언트 정보를 저장할 공간이 되겠습니다. Struct hostint 에이치피는 서버에서는 필요 없고요. 자, 호스트 우리 get host by name 앞에서 헤더 파일 할 때 했잖아요. 호스트 정보를 구할 때 사용하는 그 구조체 타입이 되겠고요. 클라이 서버에서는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육 번째 줄에 character haddrp는 뭐냐? 요때 사용할 겁니다. 요때. inet 엔투에이 때 사용할 겁니다. 이미 앞에서 다 했던 겁니다. inet 엔투에이는 numerical, 즉 IP 주소가 IP 주소가 이진수로 저장되어 있잖아요. 이진수로 저장된 거를 아스키로 바꿨을 경우에 이 백십칠 점 십칠 점 칠십삼 점 백사십삼을 저장할 저장 저장하죠. inet 엔투에이가 저장했을 때 어디에 저장했는지 바로 여기 포인터입니다. 그래서 haddrp는 바로 주소 주소값이 저장되어 있는데 이진수 IP 주소가 점이 있는 백십칠 점 십칠 점 칠십삼 점 백사십삼인 값이 저장된 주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int slen은 학생 정보 구조체의 크기입니다. 왜냐하면 파일에서 파일에서 한 학생의 정보를 읽고 읽게 되면 파일 포인터는 자동적으로 한 학생 정보만큼 하드디스크에서 이동을 하잖아요. 그죠? 만일 이렇게 하드디스크에서 이렇게 요 하드디스크에서 요 하드디스크에서 내가 김이란 학생 정보를 읽어가지고 읽어가지고 read를 했다. fread를 해가지고요. 이마만큼의 정보를 읽었어요. 그러면 파일 포인터는 파일 포인터는 자동적으로 이 읽은 크기만큼 이동을 해버린다고요. 그러면 얼마만큼 이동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지 그 다음 학생, 그 다음 학생 정보를 읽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바로 학생 정보에 대한 구조체 크기, 구조체 크기를 구, 미리 구해 놓은, 미리 구해놔도 되고 구해놔지 않아도 되는데 이 프로그램에서는 이 학생 정보 구조체의 크기를 요 정, 여기 slen에다가 저장할 어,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구 번째 줄이요. 자, 구 번, 그 다음에 사십구 번째 줄 struct fstudent ptr. 자, 아까 하드디스크에서 저장된 정보를 하드디스크에서 저장된 정보를 이제 메모리에다가 저장을 해야, 자, 뒤에서 또 설명하겠지만, 자, 현재 이, 이 프로그램은 뭐냐면 클라이언트에서 파일 이름을 받아가지고 서버는, 서버는 서버, F 서버라는 이 프로그램은 이, 이 서버라는 프로그램의 하드디스크를 읽어가지고 이렇게 하드디스크를 읽어서 이거를 일단 이 서버 프로그램은 메모리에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메모리에다가. 메모리에다가 이 김이란 학생 정보가 있다. 그러면 이 김이란 학생 정보를 읽어가지고 어디에다가 메모리에다가 저장을 해야 되잖아. 메모리에. 그 메모리에 저장을 해야 이거를 소켓을 통해서 이 메모리에 있는 정보를 이 소켓, 소켓을 통해서 클라이언트에, 클라이언트에게 이렇게 전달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드디스크에 있는 정보를 읽, 읽어가지고 저장할 공간, 메인 메모리예요. 메모리, 메모리를 저장할 공간을 내가 알기 위한 포인터가 바로 struct fstudent ptr이 되겠습니다. 자, 뒤에서 이제 뭐 계속 나올 텐데요. 자, 그 다음에 시그널입니다. 시그널. 오십일 번째 시그널. 자, 이제 그 사십구 번째 줄까지, 사십구 번째 줄까지 자, 프로그램이 이렇게 포인터로 변수 선언이 끝났고요. 이제 오십일 번째 줄부터 프로그램이 시작되겠습니다. 오십일 번째 줄의 시그널이라는 거는 한 프로세스가, 한 프로세스가 다른 프로세스에게, 프로세스 A라는 프로세스가 B라는 프로세스에게 어떤 신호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신호, 시그널. 이걸 이제 시그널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시그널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예전에 kill, kill 마이너스 구 가령 리눅스에서 kill 마이너스 구 하고 kill 마이너스 구 하고 프로세스 아이디를 주면 내 프로세스인 경우 이 프로세스를 죽이는 거잖아요. 이 경우에 kill 마이너스 구를 실행하는 거는 바로 bash라는 나, 나의 bash라는 프로, 이 프로세스가 kill, kill이라는 프로세스를 생성하고 이 kill 마이너스 구, 구라는 명령어를 다른 프로세스에게 전달해서 얘를 죽이는 거거든요. 이때 프로그램으로 그것이 가능한데 이 시그널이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시그널이라는 함수는 A라는 프로세스가 다른 프로세스에게 신호를 보내는 건데요. 여기서의 의미는 sig child, child 프로세스가, 자, child 프로세스가, 자, child 프로세스는 뭐냐?
프로세스가 있잖아요. 요 프로세스가 있어요. A라는 프로세스가 fork라는 함수를 호출하면 fork라는 함수를 호출하면 child 프로세스가 생기거든요. child 프로세스가 생성되는데 이것을 parent 프로세스라고 하고 parent 프로세스라고 하고 이때 fork라는 함수로 생성된 프로세스를 child 프로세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child 프로세스는 자기가 죽을 때 parent 프로세스에게 알려야 돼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죽을 때 parent 프로세스에게 알리거든요. 그런데 이 시그널은 뭐냐면 child 프로세스가 너 종료될 때 나한테 알려도 나 무시할 거야. sigignore가 되겠습니다. 아, child 프로세서가 너 죽어, 죽었다고 알려와도 아, 난 무시해 버릴 거야. 이게 바로 시그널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어떤 걸로 많이 쓰냐면 시그널에 사실은 요 함수보다는 SIGALRM이라는 게 있어요. SIGALRM. 요거 우리 시계랑 같은 거예요. 시계를 딱 켜놓고 십 초짜리 알람을 딱 설정하는 거예요. 알람이라는 걸로 십 초 이렇게. 그러면 십 초 있다가 나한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시그널이라는 SIGALRM이라는 시그널을 이용해서 내가 알람 십 이렇게 세팅을 하고 딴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 십 초가 지나면 나한테 나한테 십 초 지났다고 알려주는 게 SIGALRM이라는 시그널이 되겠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함수가 시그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child 프로세스로부터 어떤 신호가 와도 무시하겠다. 자, 이런 뜻이 되겠고요. argument count가 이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프로그램의 사용법은 fserver 포트 번호이기 때문에 argument count가 이가 아니면 오류거든요. 그래서 이 사용법을 오류, 사용법을 잘못 사용했을 경우에 사용하기 위한 것이 바로 오십삼 번 줄부터 오십육 번째 줄이 되겠습니다. 자, 오십팔 번째 줄에 포트는 atoi 에이알지브이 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로 에이알지브이 일에는 A, 자, 아까 우리 했죠. ARGV, 에이알지브이 일에는 주소가 저장되어 있고요. 주소가 가리키는 곳을 들여다 봤더니 뭐가 저장되어 있느냐? 팔팔팔팔이라는 글자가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이 글자가 저장되어 있는데 이거는 글자예요. 숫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이알지브이 일에 저장된 팔팔팔팔을 팔팔팔팔이라는 글자를 ASCII, ASCII to integer, ASCII to integer. 이 ASCII 글자를 정수형으로 바꿔라. 그래가지고 포트에다 저장해 달라는 게 되겠습니다. 자, 이 atoi, atoi 함수는 어디에 있냐면 여덟 번째 줄 header 파일 할 때 stdlib 점 에이치에 저장이 되어 있, stdlib 점 에이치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include 시킨 이유는 바로 atoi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include를 시켰습니다. 자, 드디어 오십구 번째 줄에 드디어 오십구 번째 줄에 소켓을 생성했습니다. 자, 이거는 헤더 파일에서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인터넷 family야, stream socket이야, 디폴트 프로토콜로 이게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나는 티씨피를 티씨피를 사용할 거야. 그죠? 인터넷에서 요거는 sys의 socket.h에 요 함수가 정의가 되어 있고요. 앞에 헤더 파일에서 설명드렸고요. 인터넷에서 하위 계층 프로토콜로 디폴트 프로토콜인 티씨피를 사용하겠다. 그리고 또 소켓 함수를 호출하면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새롭게 계속 소켓을 생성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F 서버는 F 서버는 소켓을 하나 생성하고 저는 이렇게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삼 번 소켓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켓을 생성을 합니다. 자, 이제 소켓을 생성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할 일들이 있는데요. 바로 육십일 번째 줄에 육십일 번째 줄에 뭐라고 했냐면 자, 다음에는 비제로인데요. 비제로는 어디에 정의가 되어 있냐면 string 점 h라는 헤더 파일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sharp include string 점 h를 한 거고요. 자, 비제로는 모든 비트를 제로로 만드는 겁니다. 자, 모든 비트가 뭐냐? sub addr이라는 것을 모두 제로로 만들게 되겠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 sub addr의 주소값과 크기를 나타내면 이 시작 주소서부터 이만한 크기만큼을 다 영으로 세팅하는 프로그램이 바로 이 함수가 비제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B sub addr은 어떻게 생겼느냐 이거잖아요. 자, sub addr은 sub addr은 우리 앞에서 했잖아요. Cin family, cin port, cin addr 이걸 가리키는 게 sub addr이에요. sub addr. 이것을 cin family는 short거든요. 두 바이트를 다 영으로. cin port도 short거든요. 두 바이트를 다 영으로. cin address IP 주소는 네 바이트잖아요. 네 바이트를 다 영으로. 이렇게 세팅하는 게 비제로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비제로 함수는 비제로 함수는 매뉴얼을 보면 매뉴얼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이렇게 돼 여기 포인터로 되어 있으니까 주소값을 지정한 겁니다. 자, 포인터로 되어 있으니까 주소값, 주소값을 넘 저장할 공간은 포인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비제로에 여기에 포인터로 되어 있거든요. 포인터. 포인터. 포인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주소값을 저장할 공간, 주소값을 저장할 곳이 바로 이렇게 포인터. 그러니까 여기서는 비제로 함수에서는 주소값을 주면 여기 포인터 값 s에 저장되는 게 바로 비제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켓을 생성하고 자, 서버 값을 다 영으로 만들었고요. 자, 육십이 번째 줄에 이제 출생신고서를 작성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육십이 번째 줄에 sub addr.cin family는 afinet. 그래서 요 scene family 값에 에이에프아이넷을 저장했습니다. 우리는 인터넷 family야 이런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저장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육십삼 번째 줄에 육십삼 번째 줄에 sub addr.sin addr.saddr은 htonl in addr any. 와, 복잡하네요. 자, 요거는 잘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기 구조체에 보시면 구조체에 보시면 지금까지 뭘 했냐면은 sin addr로 했단 말이에요. sin addr. 자, 구조체 여기에 sin addr로 했, 했는데 여기는 보니까 어떻게 접근을 했냐면 sub addr 이거죠. sub addr sin addr 이거죠. 자, sub addr은 이거고요. Sin addr은 이거예요. 어, 그러면 sin addr에다가 그냥 저장하면 되지. 여기 다시 saddr이 나와요. saddr. 자, 요거는 우리 앞에서 제가 이미 설명을 드렸는데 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그러면 왜 saddr이 나오느냐 그겁니다. 왜 saddr이 나오느냐? 바로 아래 보시면 제가 sys 저기 net inet에 여기 요거 net inet의 in.h에서 자, 열세 번째 줄에 net inet in.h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뭐라고 했냐면 보세요. 요거 자, 요거는 scene 요거는 뭐 복잡하니까 보지 마시고 scene family, scene port, scene zero는 사용 안 한다 그랬죠. Scene addr 이건 맞아요. 맞는데 scene addr은 또 어떻게 선언이 되어 있냐면 struct soc addr in에는 struct in addr 이렇게 되어 있어요. Struct in addr. 그러면 struct in addr을 가서 찾아봤더니 또 saddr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조체 타입 struct in addr 안에 saddr이라는 또 멤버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액세스 하려면 얘를 액세스 하려면 sub addr 점 sin addr 점, 왜냐하면 이, 이 sin addr 안에 또 구조체가 있기 때문에 바로 saddr. 그래서 이렇게 sub addr 점 sin addr 점 saddr로 작성을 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sin addr은 struct in addr이에요. 그러니까 struct in 이렇게 되어 있어요. Struct in addr sin addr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값을 직접 넣지 못하고 구조체 타입 struct in addr의 멤버 saddr로 아래다가 다시 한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sub addr sin addr saddr 로 작성을 해야 됩니다. 자, 거기에다가 어떤 값을 저장할 거냐 하면 어떤 값을 저장할 거냐 하면 in addr any 값을 저장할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내가 와이파이도 사용하고 있고 유선 인터넷도 사용하고 있다면 나는 IP 주소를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IP 주소에도 내가 다 그 어떤 IP 주소도 다 내가 인정하겠다. 그게 바로 in addr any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때 호스트 정보는 이게 저 인터넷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은 big endian이라고 그랬습니다. Big endian, 왼쪽서부터 값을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IP 주소가 IP 주소를 올바르게 저장하기 위해서는 호스트에 저장된 IP 주소를 to 네트워크에서 그 저장하는 값, 이용하는 값인데 long은 네 바이트라고 그랬습니다. 에이치투엔엘 이것도 설명드렸습니다. 자, 에이치투엔엘 in addr any는 열세 번 줄에 net inet에서 in 점 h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인터넷은 big endian으로 바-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호스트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big endian으로 바꿔주는데 IP 주소는 네 바이트이기 때문에 뒤에 long이 붙으면 네 바이트를 바꿔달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버의 IP 주소가 백십칠 점 십칠 점 칠십삼 점 백사십삼이고 포트 번호 팔천팔백팔십팔 번을 가정하고 또 다른 IP 주소가 있다면 그것까지 포함해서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와이파이를 사용하면 보통 백구십이 점 이렇게 할당받거든요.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영 점 십을 할당받았다. 그러면 두 개의 IP 주소가 있는 거예요. 둘 다 허용하겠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sub 에이디디알에 저장된 값은 sub 에이디디알에 저장된 값은 씬 family AFInet 씬 port 씬 port 번호 아직 안 했네요. 아직 안 나왔고요. 씬 에이디디알에 바로 이렇게 IP 주소가 이진수로 저장이 되는 겁니다. 자, 요게 이거는 우리가 보기 편한 거고 실제로는 IP 주소가 이렇게 이진수 big endian으로 저장된 이진수가 여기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family와 IP 주소 알았어요. 이제 포트 번호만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포트 번호를 저장하는 게 바로 육십사 번째 줄, 육십사 번째 줄이 되겠습니다. 자, 육십사 번째 줄에 여기 돼 있잖아요. sub addr.sim port 여거죠. sub addr.sim port에다가 뭘 저장하느냐? 바로 포트 값. 이미 포트 값 우리 argv 일에서 포트는 아까 했습니다. 포트는 아까 했죠. 자, 포트에다가 뭘 저장했냐면 포트는 attoi하고 argv 일 해가지고 이 글자 팔팔팔팔을 글자 팔팔팔팔을 정수형으로 아, 아스키를 정수형으로 바꿔서 포트에다 저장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포트 값을 저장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바이트라 그랬으니까 host to host to network short 해서 두 바이트를 두 바이트를 바꿔주는 게 바로 요거 에이치투엔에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바이트로 바꿔가지고 팔팔팔팔을 이렇게 포트에 저장을 하면 인터넷에서 인터넷에서 파일 서버, F 서버 프로그램이 생성한 삼 번 소켓을 생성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유일한 이름을 지은 겁니다. 아직은 등록을 안 했어요. 유일한 이름, 이름 짓기를 일단 한 거예요. 이름 짓기. 이 소켓을 전, 유일하게 이름을 지어주면 전 세계 어디, 미국에서는 아프리카에서는 어디서든 한국 어디서든 이 서버 프로그램에 접속할 수 있는데 유일한 이름은 바로 계속 설명드렸지만 우리 같은 패밀리야. 그 다음에 IP 주소, 인터넷에서 유일하게 컴퓨터 식별해. 컴퓨터 안에서는 포트 번호가 있으면 유일하게 앱을 식별해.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다르면 이 소켓은 유일하게 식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 main 함수를 설명을 했고요. main 함수에서 뭘 했냐면은 소켓을 생성했고 삼 번 소켓을 생성했고 그 다음에 이 삼 번 소켓에 이름을 지어주기 위한 이름 짓기까지 지금 이름을 짓고 그거를 어디에다 했냐면은 출생신고서 출생신고서를 작성까지 했습니다. 아직 제출을 안 했어요. 출생신고서 서버 에이디디알이라는 이 출생신고서를 작성하는 데까지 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